팔십사 제곱미터 A타입, 유럽풍식 구조. 이 구조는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입구에 들어오시면 전부 다 신발 수납장이에요. 자, 아주 아주 재밌는 구조. 이쪽으로 가면은 거실과 안방을 가는 겁니다. 이쪽 복도로 가잖아요. 침실 이와 상 공간을 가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로 들어가면 어디게요? 여기는 공용욕실입니다. 또 하나의 복도에 팬트리가 있는데요. 웬만한 자전거, 그다음에 골프채, 애들 유모차 다 싹 다 보관해도 될 정도예요. 작지가 않거든요, 이 동선이. 천정고도 높고 주방도 약 고급지잖아요. 안방을 보여드릴게요. 여기가 발코니, 대표 공간이 있고요. 여기 짜잔 창이 하나 더 있어요. 개방감이 끝내주는 거죠. 드레스룸은 비슷하게 되어 있어요.